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싱가폴에 도착했습니다. 싱가폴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길목이라서 많은 배들이 싱가폴에서 기름을 받고 선용품과 기부속을 하륙 또는 보급을 받습니다. 저희 배 역시 싱가폴에서 수리품을 하륙하고 있습니다. 벙커 바지가 왔네요. 지금 보시는 사진 속의 배가 저희 배의 연료유를 나눠주는 겁니다. 벙커 호스를 사진 속의 장소에 연결하는 겁니다. 사진 속의 장소는 bunker sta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선박의 모든 기름을 주고받고 할 수 있는 manifold죠. Oiler들이 벙커 바지의 벙커 호스를 저희 배 벙커 파이프에다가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후로 영상 올리는 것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싱가폴에서 브라질까지 28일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항해 도중이라도 댓글 확인과 댓글 다는 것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모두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